부담스럽겠다.
네, 오늘 물병 잘 해오고 있습니다. 하고 약간 좀 뭔가 긴장된 그런 느낌이 항상 있어요. 왜냐면 이게 외국어서 말해야 되다 보니까 막 장난칠 여유도 없고 약간 좀 그래요.
편집 잘 해주실 거
그럼요. 지금 뭐 아무 BGM도 안 깔렸지만 이제 나올 때는 BGM도 깔리고 하니까 전혀. 그래서 전부 성공해야지만 끝내는 릴레이고요. 게임 뉴턴 릴레이는 이제 제1법칙, 2법칙, 3법칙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관성의 릴레이, 두 번째는 힘과 가속도의 릴레이, 세 번째는 작용 반작용 릴레이를 통해서 세 가지 미니게임이 각각 여기 테이블 안에 준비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끝낸 팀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체력도 있고 이게 루즈해지고 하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메이킹 필름인데 그냥 인사해주세요.
자, 앉아서 화목하게 화목하게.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그 조선대 물리학과야 우리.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라요? 네, 안녕 형제. 안녕.
저에게 PPL이 올 순간까지 PPL이 하나, 둘, 셋. 그렇지만 현재 감상 한 20분 정도가 지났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안 믿어, 안 믿어.
하나, 둘,
아!
물병 어렵죠?
어렵네요.
예, 전남대 학원들은 4m 65cm. 어려워. 아, 우리 실험해봤잖아. 왜 실험한 거 깨보라 그래? 우리끼리 싸우고 있어, 지금. <laughs> 우리끼리 싸우고 있어. 너가 도박을 많이 해서 그래, 친구야, 이거.
역시 남의 팀은 다릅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선을 지키면 어떤 거는 해도 상관없습니다.
잡으세요.
그래도 돼요?
네, 어떻게요?
아니, 이거 나 내가
게임의 룰을 깨면 약간 룰 브레이커 같은.
아닌데?
바람은 스냅이 중요합니다. 스냅.
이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여기 오셔서 어렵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전대팀이 이기셔가지고 총 상금이 전대팀에서 8만 원 가져가셨고, 국어국문과요.
오, 뭔가였어요?
네, 그래서 저희에게 다 치킨 세트 다 가져가셨어요.
사실 제가 오늘 복장도 약간 실험 복장을 한번 입으려 했거든요. 그래서 안경도 약간 이렇게 일부러 은색깔로 까왔는데 제작비가 부족해서 <laughs> 복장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아, 저희 있는데.
아, 그래요?
저희 엄청 많은데.
부탁할까 그랬어요. 이게 저희가 제작비가 부족해가지고 원래는 국문과 할 때는 한복을 입고 찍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3일 복장이 그 학과 컨셉에 맞게 약간 좀 옷을 입고 싶었는데 이게 좀 아쉬워요.
저희 엄청 많은데.
이제 옷을 딱 입고 올려 했는데.
화장실 누구예요?
한번 켜봐.
아, 저거 올 때부터 막혀 있었어요.
아, 화장실 누가 막아놨어.
아, 진짜? 막혀 있어?
막혀 있어.
휴지로 막혀 있던데.
네.
얼마 주고 준비됐어요. 드리기 힘들어요. 이 출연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